천천히 그 몰아내기만 느낌 알죠?
아, 빼져, 빠져, 빠져.
될 것 같은데? 이거 왜 빠져?
왜 빠지라, 누가 빠지라 그랬어?
이걸 왜 빠져? 누가 빠져 이걸? 누가 빠져 이걸? 왜 빠져? 강민구!
누가 빠지래?
왜 빠지냐고!
어떤 새끼가 빠지라 그랬냐고.
같이 텔, 같이 텔 전멸이면 내가 존나 유리한데 이거는 뭐 질 수가 없는 매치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 이런 소리 하면 안 된다. 집중한다.
여분 없니?
저요? 마이크 여분 있어요. 하나 보내드릴까요?
응, 보내줘.
싫다면.
까비. 싫으면 어쩔 수 없지.
오케이. 초반에 이렇게 딱 blue warding 해놓는 거 든든한 것 같아요. 동선, 동선 파악, 동파악.
든든.
든든지 그 자체지 뭐. 이렇게.
아, 뭐야. 근데 씨에스가 왜 다 안 먹어져? 기분 나빠. 씨에스 먹어줘야 될 거를 세 개나 놓쳤다.
어씨, 이걸 피해? 잘하는걸? 좋아요. 상대 씨에스 두 개, 저는 팔십이 개.
벌써 씨에스 차이 사십 배야?
칼날부리 쪽에서 렉사이 넘어가는 거 조심. 여기서 일로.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죠?
오케이.
블루 쪽에 안 보여서 이거 갱 한번 찌르고 갈 수도 있어가지고. 무조건 밑에 동선이거든요 지금 아직도.
그러니까 렉사이가 레드캠 풀캠 돌고 갱 찌르는 게 요즘 유행이더라고.
아 그래? 그러니까 그게 약간 추세챔이라 가지고, 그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좀 까다로우니까 아무래도.
아, 씨에스 왜 이렇게 안 먹어지지?
어 씨발, 왜 블루 쪽으로 안 가지? 어디 간 거지? 야, 여기 조심해라. top은, top은 조심할 필요가 없겠는데 이거.
미-, 블루.
블루 왔다 이제. 어. 아니 풀캠 도는 거 맞나 보다.
아, 근데 나 씨에스가 너무 안 먹어졌다 이번 판.
난 아예 하나도 안 놓쳤거든요.
그래서 쟤들을 압박하면서 씨에스를 내가 더 못 먹었어.
형 조심.
이거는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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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요.
오케이.
초반에 초반에 바위게 노노 렉사이 에코 싸움 차이남 하자고? 아씨 하자 그래.
내가 갈게. 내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가.
나도 먼저 가는 중. 나도 먼저 가는 중. 나이스 먹었. 뺏긴 것 같은데? 아 이거 좆됐다.
아 진짜 씨발 존나 못 싸운다.
야, 빼자 빼자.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저 새끼. 아니 바위게를 하지 말자니까 이씨. 형이 라인 좀 조졌는데?
내가 좋겠지.
와 강타로 진짜 스킬 다 그 바위게한테 꼬라박아 놓고 진짜 못 잡는 게 레전드였다 진짜. 뭐 저럼 줘야지 뭐. 어, 왜 이리 싸업세가 많이 걸리노? 싸가지 새끼들이 너무 많이 걸려 게임에. top 지르지 말지. 니 사고 날 것 같은데. 난 이득 존나 보긴 했는데 형이 좀 손해 많이 봤다.
나 조졌지 뭐.
그러니까.
시
아유 안다. 여기 여기 와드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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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왜 자꾸 올라 그래 코야. 니 그냥 니 파밍이나 해.
제드 전멸 제드 전멸 빠졌잖아 근데.
에 맞아. 레넥톤 점멸 안 빠졌고.
와 근데 이거 나 제드 육 렙 되면 나 죽는데 이거.
그러니까
미드 집각 잡아줘야 되는데.
저 새끼가 무조건 그건데 선프 먼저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이거. 아 이거 렉사이 렉사이 온대. 빨리 밀어야겠다. 내가 텔 지원 한번 해주고 싶은데 형 집 한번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 답이 없는데요 쌍버프라서.
어 집 가야 돼 이거. 미드 안 죽으려면 선조냐 가야 되는데 그냥
텔 타줘. bottom 텔 타줬다 나. 왔다 나.
이게 선조냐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다. 카이사 힐, 힐풀 다 빠졌고. 내가 살려줬거든. 여기 됐어.
이러면 초반에 다 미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 설마.
아이고 살려주는 걸 또 당해주면 위험해.
살려줘도 죽는데요?
하는 만큼 그게 미드가 시야 차이 나서 이게 뭐 전혀 좋은 게 없다. 아, 레넥톤이 씨에스를 안 먹어요 아예.
따라서 주도권 굴려라.
bottom 탔거든요.
이거는
나이스다. 아 아까워라. 이거 이거 따라가 따라가자 따라가자. 렉사이 도망갔고. 뭐하나 임마. 니 또라이가. 뭐야 터졌다 이거. 나이스 터졌다 이거. 하자. 할게요 나. 나이스. 어 이러면 이러면 다 메꿨지.
이거 왜 에코 다 먹는데?
띵띵태 띵띵태 텔레포트 어때? 여기 어때?
나이스.
여기 어때? 믿고 있었나 띵띵태?
나이스. 미드는 밀려버렸다고.
아직이다. 참고로 나 잘 크면 못 막아요 애들 지금. 나 막을 수 있는 캐릭 없어 저기. 베인 좀 멀고. 어 야 공 쓰는데 하는데?
좀 빠지면서 할게요. 아, 공 너무 못 걸었다.
아, 이런. 공 완전 잘못 들어갔네.
괜찮아 괜찮아. 근데 각 좋은데 각 좋은데 괜찮아요. 내가 지금 다 물었거든? 나 지금 진짜 안 죽는다니까. 나 존나 세요 지금. 어때? 띠띠띠 어때?
딩딩대 딩딩대 딩딩대.
여기 어때? 여기 어떻냐고 강민고.
쟤도 궁 빠졌냐?
왜 빠졌어요? 맞으면 죽는 거야 쟤도.
아, 그래? 에코 지금 킬 다 먹었.
그렇게 먹어놓고 또 먹을 거예요?
에코 킬, 그리고 제드가, 제드 나랑 일 대일 하다가 지금 나 체력 팔십 퍼센트고 제드가 체력 삼십 퍼센트 남았어.
나 쪽으로 다 돌았거든요? 나 죽었다. 아 근데 하나 데리고 왔다. 그래도 다행이다. 일 차 밀었으면 존나 이득이죠. 나 뭐 제압킬 있었던 것도 아닌데. 아 씨발 뭐야 깜짝이야. 놀랬잖아. 아 텔 있어요? 밑에서 어 타줘야겠다. 안 죽죠? 죽으면 죽으면 나가린데?
절대 안 죽지.
아씨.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다.
제드는 럼블 조냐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어 저 바로 뛰는데 이 새끼 또라이인가?
Nothing이야, nothing. 제드 is nothing.
어 바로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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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바론 바론 뛴다고.
나도 가야 돼? 나, 내가 bottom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당연하죠. 라인을 왜 먹고 있는데 이거. 아 너무 늦은데. 아니 그까지 먹고 왔네 이분? 좆된 것 같은데. 게임이 좀. 아씨. 한번 하던가. 카이사 봅니다.
악마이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나 좀 봐줄래요?
닝닝 팅팅.
나이스. 어 이거. 아 나 죽었다 이건. 아 너무 잘 싸, 잘못 싸웠다 이건. 아, 아 이거 바로 좀 빨리 뛰어줬으면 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다. 카이사 진짜 바론 없어가지고 미드 막을 수 있겠다.
어.
이거 괜찮은데 각 너무 좋다. 아니었군요. 나이스인데?
카이사 컷.
레톤 풀 빠졌고. 좀 깨고 한다 하던가.
와, 제드 존나 센데? 와, 저거 제드가 안 죽네. 까비.
나이스인데? 갑자기 베인 매드 무비 베인 mad movie 베인 mad movie mid. 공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씨, 너무, 나, 형, 너 빨리 죽겠는데?
아, 씨발. 이거 데미지가 안 피해지네.
내 따라갈 수가 없다.
딱, 한 틱, 한 틱으로 살고 빼면은 사는 거였는데, 방금.
나이스!
어, 빼버렸는데? 어, 저거 남이 버려, 남이 버려, 남이 버려.
아, 버려, 버려, 버려. 어, 완전 나이스다. 베인, 베인, 베인. 나이스다. 쟤도 잘랐고. 그냥 볼게요, 각.
오케이.
천천히. 그냥 몰아내기만. 느낌 알죠?
아, 빼져, 빠져, 빠져.
될 것 같은데? 이걸 왜 빠져?
왜 빠지라, 누가 빠지라 그랬어?
이걸 왜 빠져, 씨발. 누가 빠져, 이걸? 누가 빠져, 이걸? 왜 빠져! 강민구!
누가 빠지래?
왜 빠지냐고!
어떤 새끼가 빠지라 그랬냐고. 아, 개화나게 하네, 진짜?
강민구.
각 볼 줄을 몰라.
강민구, 잘못했습니다. 한번 하세요, 빨리.
마스터, 마스터 못 갈 새끼야. 여기서 빠지라고 한 새끼는.
아. <laughs> 오케이, 자아반성 인정.
와이. 각 볼 줄을 몰라, 그냥.
띵띵태 어때? 여기 어때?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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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띵, 띵, 해.
띵띵, 오, 띵띵, 오, 띵띵띵띵띵띵. 내가 생각해도 지금 존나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띵, 띵, 해. 띵, 띵, 해.
존나 세게 미는 중. 강하게 미는 중, 강하게 미는 중.
어, 밀어, 밀어, 밀어. 우리 미드 쿨 하고 있으니까.
아, 괜찮아. 이거 다 밀었다. 쌍억제기다, 이거.
<clears throat>
나 어차피 존나 세서 카이사 나 지금 못 이겨요. 나, 저, 나 지금 뭐 어떡할, 어떻게 이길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무조건 해야지, 이거. 이거 해야지, 이거. 베인아, 정신 안 차리나, 임마. 밀고, 집. 오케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란두인까지 나왔거든요. 이제 영원히 안 죽는 올라프, 영안 죽올.
오케이, 영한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위게 쪽으로 뚫어놓죠, 시야. 씨발. 나 뭐 안 죽는데요? 나 피 찼는데, 오히려? 끝났다, 게임. 미드고. 너 잡고 어디서?
으아!
감히 나를. Come on!